포스트 시즌 첫 선발 등판에서 승리를 거두셨습니다. 소감부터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목표가 원래 홈에서 일, 이 차전 모두 잡고 이제 잠실로 가는 거였기 때문에 오늘 경기 무조건 이겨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어, 평소 이제 정규 시즌보다 좀 더 집중력을 발휘했던 게 오늘 경기 잘 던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초반엔 경기가 좀 안 풀리시는 것 같았어요. 좀 근데 금방 극복을 해내셨는데 좀 어떤 계기가 있었는지 어떤 좀 변화 포인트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어, 일 회 시작할 때 이제 구위나 제가 가지고 있는 힘은 너무나 좋았다고 생각을 해서 너무 힘으로만 좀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회부터는 어, 제가 원래 잘했던 좀 정교함을 더 우선시하고 싶었는데 좀 그런 피칭 디자인을 이 회부터 바꿔 나갔던 게 제가 긴 이닝 어, 최소 실점으로 끌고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칠 회 마지막 좀 부분에 위기를 맞았는데 감독님 올라오셨잖아요. 근데 좀 끝까지 하고 싶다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정확하게 좀 어떤 얘기 나눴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어, 감독님께서 자신 있냐고 몸은 괜찮냐고 물어봐 주셨고, 어, 저도 너무 자신 있었기 때문에 감독님께서 제가 어, 끝까지 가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민호 형도 괜찮은 것 같다고 그렇게 좀 얘기가 돼서 제가 신민재 선수까지는 어, 맡게 됐는데 어, 어떻게 보면 좀 만루라는 위기를 자초하고 내려와서 좀 많이 아쉬웠지만 그래도 뒤에 윤수 형이 그 위기를 너무 잘 막아줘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 김윤수 선수랑 뭐 꼭 끌어안으면서 엄청 좋아하면서 뭔가 얘기를 하던데 혹시 윤수 선배한테 뭐라고 좀 얘기를 했나요?
그래서 너무 고맙다고 얘기했어요. 저희가 어떻게 보면 정말 중요한 타이밍이었고 이제 흐름이 넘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윤수 형이 그걸 너무 잘 끊어줬기 때문에 오늘 경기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마운드 내려오면서 팬들 성원도 그렇고 아까 MVP 받을 때도 성원이 엄청나던데 이런 팬들의 사랑 정말 많이 느끼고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어떠십니까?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제가 오늘 일어나서 좀 너무 긴장도 되고 부담도 됐는데 어, 정말 친구랑 연락하면서 이 자리에서 제가 던질 수 있는 게 정말 영광이고 어, 축복받은 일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야구장에 나왔는데 어, 만원 관중의 팬분들의 함성이 너무 커가지고 아, 정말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게 너무 행복한 일이구나라고 생각을 좀 바꾸고 경기를 했던 게 네, 오늘 좀 잘 던질 수 있었던 이유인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 약간 목이 쉰 상태인가요?
아니요, 목이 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 응원하다 혹시 목이 좀 쉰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아, 일 차전에 너무 소리를 많이 질러서 네, 조금 어, 목이 좀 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너무 좋습니다.
조금 조금 무거운 얘기일 수 있는데 부상 선수들 지금 모자에 다 새기고 뛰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도 구자욱 선수가 들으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시리즈 이번 시리즈 못 뛴다고 나왔거든요. 좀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어, 너무 아쉽, 아쉬운 마음뿐인 것 같아요. 저희가 어떻게 보면 지금 코너 선수도 빠져있고 정현이 형, 지광이 형 다 빠져있는 상태에서 어, 이래 자욱이 형이 웬만하면 경기에 빠지지 않는 스타일인데 그렇게 빠지는 걸 보고 어, 어, 저 스스로는 솔직히 책임감이나 이런 게 좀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오늘 경기 꼭 어, 자욱이 형을 위해서라도 이 경기를 꼭 이겨주고 싶다는 생각은 있었는데 아까 제가 등판을 끝나고 자욱이 형이랑 마주쳤을 때 자욱이 형이 이번 시리즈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좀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래도 제가 뭐 저희 선수들 다 의기투합해서 이번 시리즈는 꼭 이제 코리안 시리즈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빨리 회복해서 이제 한국 시리즈에서 다시 같이 뛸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는 나눴습니다. 뭐 코리안 시리즈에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왔으면 좋겠고 저희 목표가 다 우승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다 같이 힘 모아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말씀 다, 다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 팬분들, 팬분들이나 뭐 가족들이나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마지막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어, 경기장 찾아와 주신 팬분들 그리고 우리 가족들 어, 그리고 집에서 티비로 응원해 주신 삼성 라이온즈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가 이렇게 어, 응원받은 만큼 제가 마지막, 마지막에는 제일 위에서 끝낼 수 있도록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선수들 모두 노력할 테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